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두 사람이 현장 정치에서 일단 떠났습니다. 어, 한 사람은 조국 구속됐죠. 또 한 사람은 한동훈 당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아, 조국 씨 이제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어, 조국 당 대표도 아니죠. 다 박탈됐습니다. 앞으로 어, 오 년 동안, 그러니까는 이 년 복역기간 합해서 칠 년 동안 어, 어떤 선거에도 나오지 못하는 어, 그 처지가 됐는데, 오늘 이 서울구치소에 구속 수감되면서 되기 위해서 스스로 어, 구치소로 갔죠. 자, 서울구치소로 가서 입감 절차를 밟았는데 마치 이 독립운동이나 민주화운동을 하다가 구속되는 것처럼 또 그런 쇼를 벌였습니다. 과거에 정치자금법, 돈 받은 혐의로, 검은 돈 받은 혐의로 구속되는 한명숙 전 총리가 딱 그렇게 했죠. 그것과 비슷한 장면을 연출을 했습니다. 어, 혐의는 그냥 자녀들 어, 좋은 데 보내려고 서울대 법학대 교수 연구실에 앉아가지고 가짜 표창장 만들고 뭐 그렇게 한 혐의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자범 수준이죠. 자, 그런데 오늘 지지자 어, 아침 오전 열 시에 수감이 되는데 여덟 시부터 한 이백 명 정도 지지자, 지지자들이 모여서 뭐 손팻말을 들고 뭐 조국을 지키겠습니다 어쩌고 하면서 이 조국 이름을 연호하기도 했고, 또 황운하를 비롯해서 이 조국당 국회의원들이 파란색 장미 한 송이씩 손에 들고 조국을 배웅을 했는데, 황운하도 곧 일월에 울산시장 선거 불법 개입 혐의, 거기 이심 선고가 나면은 징역 삼 년에 법정 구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곧 황운하도 그, 그 따라갈 처지죠. 어, 조국은 지지자들 그리고 소속 의원들에게 뭐 일일이 악수를 한 뒤에 손으로 막 인사를 하면서 아홉 시 사십 분께 구치소 안으로 어, 들어갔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년 동안 어, 수감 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들어갔습니다. 독서, 운동, 성찰을 통해 몸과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겠다. 그전에는 김어준 방송에 가서 독서하고 못 만들겠다, 책 읽고 못 만들겠다 이렇게만 이야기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비판이 있으니까는 아니 감옥이 못 만들고 책 읽는 데냐 그렇게 비판이 있으니까 성찰자를 하나 더 붙였네요. 어쨌든 마지막 쇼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너무나 늦죠. 기소된 지 오 년이 됐는데 대법원 확정 판결, 어, 대법원에 넘어간 지 십 개월이 됐는데 이제 겨우 어, 나와서 정의 하나가 아주 늦게나마 일단 실천, 실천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재명인데, 자, 이재명 지금 어, 기가 살아있죠. 그 말씀은 어, 나중에 드리기로 하고, 오늘 또 한 사람 떠난 사람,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대표직에서 사퇴한다고 오늘 어, 열 시 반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혔습니다. 어, 국민의힘 당대표직을 내려놓는다. 최고위원들의 사퇴로 최고위가 붕괴돼서 더 이상 당대표로서 정상적인 업무, 임무 수행이 불가능해졌다. 본인은 하고 싶었다는 이야기죠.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고 나서도 당대표직을 수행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 친한, 친한동훈계인 장동혁, 진종오 두 최고위원도 사퇴를 해버리면서 최고위원, 선출직 최고위원, 그러니까 친윤의 세 명, 김민전, 김재원, 인요한을 합해서 다섯 명 최고위원이 다 사퇴를 해버리니까 네 명만 사퇴를 해도 지도부가 붕괴가 되는데 다 사퇴를 해서 더 이상 어쩔 수 없어서 내려놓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는 끝까지 당대표직을 수행하려고 했죠. 그런데 집착을 했었는데 이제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쫓겨나는 형국이 된 거죠. 지금 본인은 스스로 사퇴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쫓겨나는 겁니다. 어, 오늘 한동훈 일문일답은 없었습니다. 어, 본인이 할 이야기만 쭉 하고 나갔는데 이, 스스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쫓겨났다는 표현을 썼는데, 음, 의원총회장에서 한동훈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전 대표죠. 의원총회장에서 일부 의원들의 격앙된 사퇴 요구를 받고 나올 때 어느 젊은 기자 한 분이 제가 당 대표에서 쫓겨나는 이유가 된 이번 탄핵 찬성을 후회하느냐고 물었다. 그래서 뭐 잠깐 동안 많은 생각이 들었고 어쩌고 하면서 이, 여전히 후회하지 않는다. 고통스럽지만 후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제가 이준석 생각이 갑자기 잠깐 났습니다. 이준석이 그때 여당 대표에 출마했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 키조로 들어가서 호가호위를 했죠. 성상납 의혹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게 호가호위를 하면서 나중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는 유승민, 김무성 따라 나가서 어, 같이 했는데 나중에 당대표, 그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했을 때 후회하지 않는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후회하지 않는다. 그런 말을 했는데 똑같은 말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한동훈 대표는 이 말은 했습니다. 계엄이 잘못이라고 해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폭주와 범죄 혐의가 정당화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이건 분명히 하고 나갔습니다. 이재명 재판의 타이머는 멈추지 않고 가고 있다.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표결 직전 지난 십일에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당론으로서 탄핵을 찬성하자는 제안을 드린다. 이렇게 해서 많은 반발을 샀고 결국은 오늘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특히 이 한동훈 대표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계엄이 선포됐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을 내놨죠. 빛의 속도로 반응을 내놨습니다. 위헌이다. 그리고 십이 십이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가 나오고 나서 그때도 빛의 속도로 반응을 내놨습니다. 내란 자백이다. 자, 야당보다 더 빠르게 반응을 했는데 전혀 당내의 어떤 의견을 그 거치는 그런 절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갤럽 여론조사 기준으로 어, 탄핵에 반대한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탄핵에 반대한다. 그리고 내란이 아니다는 응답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는데도 당대표는 그런 그 당심 같은 것은 전혀 거들떠 보지도 않고 본인이 독단적으로, 독선적으로 이것은 내란이다. 탄핵돼야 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대표 자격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뜻을 전혀 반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이 저는 큰 문제라고 봅니다. 근데 사실 한동훈 대표가 대, 대표직에서 사퇴한 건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그 짧은 정치기간에. 어, 비대위원장도 당대표죠. 그때 비대위원장 체제로, 한동훈 비대위원장 체제로 총선을 치렀는데 졌습니다. 그래서 비대위원장에서 물러났다가 다시 당대표 경선을 통해서 대표직에 올랐는데, 어, 백사십육 일 만에 다시 물러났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한동훈은 어떻게 할까? 어, 일단 두 가지 길이 있겠죠. 하나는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것, 하나는 국민의힘을 떠나서 창당을 하는 건데 둘 다 녹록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에 남아있는데 사실 그 국회 제도권 정치에서 현역 국회의원이 아니면은 본인이 이렇게 발언할 기회도 별로 없고, 어, 특히 과거에 뭐 유력한 정치인도 아니고 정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당내 세력이 뭐 당 대표고 자기 대권 주자고 하니까 당 잠시 친한계라고 한 이십 명 가까이 모였지만은, 어, 현역 의원들 중심으로 이십 명 가까이 모였지만은 이게 당 대표도 이제 아니고 최근에 여론조사 보면 대선 주자 선호도에서도 그다지 뭐 부각을 나타내 드러내기는 그냥 점차 이제 추락하는 추세였죠. 자, 그러면은 한동훈 대표가 물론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 과정에서 또 자기가, 어, 뭐 대권 도전을 선언을 하고 하면 일정 부분 사람이 모일 수는 있지만 어떤 단단한 기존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 안에 남아 있어도 지금 기라성 같은 당 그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또 새로운 비대위 체제가 구성되고 나면은 당 역학구도가 확 바뀝니다. 그럼 당 내에서 입지가 거의 없다. 그러면은 또 하나 방법은 탈당해서 새로운 당을 만드는 그 방안이 있죠. 한동훈 당. 그런데 만약에 당을 만든다고 나가면은 국회의원들이 몇 명이나 쫓아나가겠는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지금 원외에 있는 사람들은 뭐 같이 할 수가 있지만은, 어, 그때 유승민, 김무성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집단적으로 이탈을 해서 그때 무려 이탈을 육십이 명이 했습니다. 예순두 명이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서른 명 정도 현역 의원들이 집단 탈당을 하면서 어, 바른정당이란 당을 만들었죠. 유승민 당, 김무성 당. 그런데 지금 한동훈은 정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런 세력이 없습니다. 또 탈당해서 새로운 당을 만든다고 해서 쫓아나갈 사람이 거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입지가 위축됐다. 자, 그리고 특히 현역 국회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점차 잊혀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물론 조기 대선이 어떤 변수가 될지는 어, 모른다. 그 점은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국민의힘은 권성동 음, 당대표 권한대행 체제가 시작이 되죠. 원내대표니까. 어, 특히 관심을 끄는 것이 이렇게 집단적으로 최고위원이 사퇴를 하면은 바로 어, 비대위를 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비대위원장 음, 임명권은 이제 권성동 권한대행에게 있는데, 어, 최근에 당 중진들 사이에서 새로운 비대위원장의 김무성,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가 거론이 되는데, 어, 저는 이게 상당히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당 분열의 기폭제가 될 수도 있고, 어, 김무성 전 대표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승민 전 의원과 같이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을 하면서 그때도, 그때도 김무성은 여당은, 여당인 새누리당의 당대표였습니다. 새누리당 당대표가 그 당 소속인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섰죠. 지금 한동훈하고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도, 어, 다른 측면에서도 두 사람은 닮은 점이 있죠. 김무성도 그때 여당 대표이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사사건건 각을 세웠습니다. 한동훈 대표도, 전 대표도 지금 짧은 그 대표 기간 동안에 윤석열 대통령과 막 각을 세웠죠. 또 하나 닮은 점은 둘 다 대통령의 측근이었다는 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친박계 좌장이라고 했던 김무성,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부터 측근으로 어, 인정을 하면서 법무부 장관에 앉혀줬던 한동훈, 이 사람들이 당대표가 되고 나서 현직 대통령과 각을 세웠고, 그리고 막 마지막에는 탄핵에 같이 찬성을 하는, 주도를 하는, 자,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지금 두 번째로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됐는데, 그 보수 대통령 중에서, 그리고 탄핵 위기에 몰렸는데, 하필이면은 그때 그 김무성 전 대표를 비대위원장으로 영입한다는 것이 과연 납득이 가는 말인지 저는 어, 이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자, 그 상황에서 또 어떤 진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오늘 저녁 일곱 시 라이브 송국건의 정치쇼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